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친구들이랑 소규모로 생일 파티를 하긴 하는데 이렇게 뭔가 여럿이 모아놓고 생일 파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 생일 기념 말고 그냥 어린이날 기념. 우리 송나라 어린이들 어린이날을 좀 기념하고 싶어가지고 모았어요. 근데 조금 더 많이 시간의 여유를 두고 불렀어야 되는데 더 많이 부르지 못해서 또 못 모인 분들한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고, 그래도 제가 아시다시피 지금 회사가 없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사실 대규모로 준비하기는 좀 힘들었어요. 여러모로 조금 많이 힘들어서 일단은 이번에는 정말 오래된 가족끼리 한번 보고 조만간 새로운 회사가 생기면 그때 새로운 가족들이 생기면 다시 조금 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사실 혼자 준비하느라 막 프로그램도 이것저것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싶었는데 약간 노래로 때우겠습니다, 저는.
많이 불러주세요.
네.